한 달 동안 전북 지역을 여행하면서 여러 숙소에 머물렀습니다. 장기간 여행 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역시 숙소죠. 비싸도 안 되고 저렴하다고 해서 너무 낡거나 지저분해서도 안 되죠. 조건에 맞는 숙소를 찾느라 몇 군데 거점을 정하고 전북 지역을 여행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하루 예약했다가 사흘 이상 머문 숙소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 지금 배경 영상으로 나가는 남원에서도 오 일 이상 머물며 두 군데 숙소를 이용했습니다. 조건에 맞는 숙소는 없었지만 굳이 고르라면 가성비 좋은 메이드 호텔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다섯 곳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행 중 숙소를 고른 기준은 첫째, 평일 기준 십만 원 이하일 것. 둘째, 가능한 신축 건물일 것. 셋째, 네이버와 숙박 앱의 후기와 평점이 좋을 것. 첫 번째 숙소는 정읍시에 있는 라베 호텔입니다. 케이티엑스 정읍역 앞에 위치해 있죠. 최근에 리모델링한 듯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비즈니스 호텔처럼 피씨 작업을 할 수 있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창밖으로 정읍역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았습니다. 간단한 조식이 제공되는 것도 장점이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노을이 그럴듯합니다. 전북 지역을 여행하는 동안 가장 오래 머문 곳은 부안입니다. 여행기간 한 달 중에서 일주일 정도 비가 내렸는데 부안에 있을 때 가장 날씨가 좋지 않았죠. 오늘 소개할 두 번째 숙소는 부안에 있는 품안의 서해바다 펜션입니다. 대부분의 펜션들은 너무 낡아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죠. 이 펜션도 지은 지 오래되었지만 청결 상태는 어떤 곳보다도 훌륭했습니다. 낡은 건물임에도 머리카락 한 올 발견할 수 없었죠. 무엇보다도 주인 부부의 친절함과 부지런함이 좋았습니다. 아침에는 손수 커피를 내려 가져다주고 저녁에는 수제 맥주를 가져다 주었죠. 비가 내리는 며칠 동안 이곳에서 음식을 해먹거나 가끔 격포항에 나가 바람을 쐬며 외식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숙소는 부산 변산 해수욕장에 있는 코지코브 호텔. 가성비가 매우 좋은 숙소였습니다. 피씨 작업을 하기에도 공간이 괜찮았죠. 관리 상태도 청결했습니다. 호텔인데도 개수대가 있어 인스턴트 요리를 해먹을 수 있었죠. 부안에서 일주일 이상 머문 이유는 아래쪽으로 고창, 위쪽으로는 김제와 군산을 쉽게 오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숙소에서 바라보는 해변과 고군산도의 풍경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번째 숙소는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더 빈센트 호텔. 전주에는 좋은 숙소들이 많지만 가격이 만만치 않죠. 가격 외에 이곳의 매력은 직원들의 친절한 서비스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정말 호텔 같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 층 카페에서 하루 한 번 무료로 음료를 제공합니다. 별도의 테이블이 있어 여행 중에 일을 하기 편했습니다. 한옥마을에 있기 때문에 여러 곳으로 이동하기 편리하죠. 마지막 다섯 번째로 소개할 숙소는 진안 마이산 입구에 있는 홍삼빌. 호텔 앞에 홍삼 스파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고 뒤로는 산약토 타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객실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침대 위에서 마이산을 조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꼭 다시 찾아가고 싶은 숙소 중 하나였습니다. 이것으로 전북 숙소 다섯 곳에 대한 소개를 마무리합니다.